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팔월 삼 주차, 팔월 사 주차죠? 삼 주차 방송을 제가 안 했기 때문에 팔월 사 주차 비트코인 및 해외 선물 방향성에 대한 개인적인 분석, 의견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먼저 살피고 갈게요. 비트코인은 저점 구간에서 굉장히 횡보하고 있죠. 일단은 현재 수평적인 저점 라인을 지지해주면서 아직 오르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저는 이 레벨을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올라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맥스 거래소에서 롱 포지션에 진입해 있습니다. 시간을 너무 끌고 있는데 이제 주봉 상황에서는 반전 캔들이 형성되고 있고, 도지형이죠. 도지형. 도지형이 형성되고 있고, 낮은 시간, 낮은 시간 프레임에서는 아, 일봉이 중심값을 깨지 않으면 더 갈 수 있다 관점이었는데 중심값을 깼지만 이제 꼬리를 달면서, 꼬리도 긴 꼬리가 아니라 이제 굉장히 미약한 꼬리를 달면서 아직도 헤매고 있는 모습이죠. 가격이 올려드린 전일 상승 캔들의 중심값을 넘지 않고 지키고 올라가는 관점을 올려드렸었는데, 어, 올린 지 오 분 만에, 오 분 만에 가격이 추락을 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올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지 올리자마자 가격이 중심값을 깨버리고 반등하는 파동을 보이길래 저도 포지션이 없다가, 아, 이거는 손절을 감안하고, 제가 손절은 뭐 길지 않습니다. 손절은 짧게 감안하고 받아볼 만하다 라고 생각해서 현재 롱 포지션에 진입해 있습니다. 벌써 한 이 주 넘게 하락하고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죠. 해시 레이트랑 이제 채굴 난이도, 채굴 난이도 이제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거의 잊어가는 침체 시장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다 고 생각을 해서 계속 올라가는 관점이긴 한데, 저점 오천팔백 라인이죠. 오천팔백 라인을 지켜줄지가 관건이 되겠네요. 손절이 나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확률 싸움에서 진 거니까. 어쨌든 현재 비트코인은 롱 포지션에 진입해 있고, 달러 차트가 굉장히 흥미롭죠. 해외 선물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러도 보시면 저점에서, 저점에서 지지부진한 매물대를 형성하고 현재 상승 파동을 보여주다가 상방으로 방향을 정했죠. 어, 방향을 정했는데 지금 현재 구간이 또 재미있습니다. 작도를 일부러 지우고 다시 해보면 현재 이런 상승 채널 안에서 놀고 있는데 채널을 중심값에서 강하게 강하게 돌파하고, 제가 저, 지난주 분석을 이제 쐐기형과 헤드앤숄더 패턴 등장에 주목을 해야 된다, 조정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올려드렸는데, 쐐기형이 나오고 쐐기형 패턴이 나오고 고가를 갱신하면서 우측 어깨로 볼 수 있는 패턴이 만들어졌죠. 좀 더 세밀하게 작도를 해보면 이런 식이 됐습니다. 현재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될 점은 어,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관점에서 조정 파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정 파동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조정의 폭을 어디까지 줄 것이냐. 지금 현재 차트에서 매수를 달러를 달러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는 관점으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매물대는 현재 라인하고 현재 지지받고 있는 라인하고 두 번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만에 돌파한 현재 현재가 아니죠. 이제 과거에 돌파한 저항 라인을 지지 레벨로 재테스트 하느냐, 이 관점인데, 현재 생각되는 차트의 흐름은 헤드 앤 숄더 또는 왼쪽 어깨가 이렇게 되고 머리가 이렇게 되고, 현재 강세 채널 상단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헤드앤숄더 패턴이 생성됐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하락 신호는 아닙니다. 어떤 신호로 받아들여야 되냐, 여기에서 지지받고 이탈하는 방향에 대해서 주목을 하게 되겠죠. 어, 예상되는 움직임은 다음 주 한 주 동안에 가격의 움직임을 봐야겠지만, 현재 예측할 수 있는 건 여기서 넥라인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넥라인에서 지지받고 한 번 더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주는 파동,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패턴이 완성됐다고 보기는 힘들고, 이렇게 오른쪽 어깨를 한 번 더 만들고 더 조정을 할 것이냐, 더 조정을 할 것이냐, 넥라인을 지키고 다시 강세 파동을 이어갈 것이냐, 아니면 즉각적으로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 후 retest 다음 지지 레벨까지 도달할 것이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현재 매물대 구간, 딱 두 군데의 매물대가 있죠. 현재 넥라인 돌파한 저항라인, 지지라인으로 바뀌었죠. 지지라인에서의 현재 구간에서 매수 시그널이 발생하는가, 그리고 무너지게 된다면 다음 매물대 구간에서 매수에 대한 시그널이 발생하는가를 염두에 두고 차트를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매수 시그널이 만들어진다면 우측 어깨 직전에 대한 우측 어깨를 만들고 다시 이제 넥라인을 하락할 것이냐, 아니면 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고 넥라인을 지지한 후에 더 갈 것이냐, 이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기서 매수 시그널이 생성이 된다. 그럼 짧은, 짧은 손익비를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신 후에 하셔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구간이 반등이 별로 없이 가격이 다시 하락하고 retest 또는 즉각적인 하락이 나온다 하면 다음 매물대 여기서 발생하는 매수 시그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지지 영역 외에는 달러는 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더 내려가서 강세 채널 하단에서 지지를 받던지, 이거는 이제 구월이 돼봐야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급격하게 국제적인 정서의 변화가 없지 않는 이상은요.
그리고 오일. 어, 오일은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상승을 해줬는데 횡보를 길게 하다가 큰 폭으로 올랐죠. 큰 폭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한 차트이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현재는 국제유가가 달러 강세로 인해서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해서 근접한, 근접한 상승 추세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보시면 연초에, 연초에 최고점을 찍고 조정 이후에 재상승 파동을 그렸는데 이때 생성한 상승 추세선을 현재 이탈한 파동이죠. 가격을 이탈했기 때문에 올라오는 가격에서는 저는 매도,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간다. 고점을 낮추는 하락 추세를 이어간다 라는 관점에서 매수 없이 매도만 생각하고 있는 차트입니다. 오일은 딱 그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오일은 무조건 매도. 여기서 이제 올라타서 더 가느냐, 더 가더라도 직전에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겠죠. 최대 육십팔 포인트를 넘지 못하는 이상 계속적인 하락을 이어가는 매도 베팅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골드입니다. 골드는 엄청 많이 떨어졌죠. 일봉으로 봤을 때도 엄청난 변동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세 달 넘게 이제 하락을 했는데, 어, 조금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만한 강한 반등이, 강한 반등이 일봉상에 나타났죠. 이렇게 하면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일 것 같고, 일봉상에 굉장히 강력한 도지형, 긴꼬리 도지형 마감과 장대 양봉으로 인해서 추세 전환, 추세 전환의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고점을 낮추는 지속적인 하락 패턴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추세를 변환해 줄 수 있는 추세의 변곡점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추세 변곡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캔들의 패턴이 나왔죠. 일봉상에서, 일봉상에서의 추세 전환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캔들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수 베팅, 매수 베팅을 유리하게 보고 다음, 다음 매물대까지의 상승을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수 시그널이 낮은 시간 프레임에서 나오게 되면 매수를 받-, 받아보는 것이 유리하다. 당연히 저항 라인에서는 청산 물량에 대한 매도 베팅이 유리하겠지만 이평선 부근이나 또는 돌파한 시점에서 매수 캔들 상승 장악형 정도가 나온다면, 또는 되돌림의 매수 시그널을 기다리면 기대 수익이 조금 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트는 이제 진행되는 상황을 봐야겠지만, 저는 지난주에 골드를 이 부분이겠죠? 네. 긴 꼬리 반등이 나오고 긴 꼬리 반등이 나오고 되돌림의 상승 장악형 캔들, 상승 장악형 캔들을 보고 매수 베팅을 했습니다. 매수 베팅을 해서 현재 수익 중인데 청산은 나갔고요. 다시 매수 시그널을 기다릴 예정입니다. 이 정도 부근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매도가 발생하게 되면은 단기적인 매도는 할 수 있지만 단타죠. 단타로 매도는 잡을 수 있지만 큰 추세가 다시 올리는 파동이냐의 관점으로 보고 있어서 신중한 캔들 시그널을 기다리는 게 더 중요해 보입니다. 어, 골드의 약세에 한몫한 달러의 차트도 중요하게 체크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전이랑 다르게 구리를 한번 분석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구리는 해외 선물은 이제 원자재 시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변-, 변동성이 굉장히 큰데, 어, 구리 원자재 시장에서 구리의 주봉을 봤을 때, 구리의 주봉을 봤을 때 상승을 올리다가 double top, 주봉입니다. 주봉으로, 주봉으로 쌍봉을 만든 이후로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진 상황입니다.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가는 관점이에요. 이어가는 관점이고, 현재 메이저 매물대를 이탈을 했습니다. 일봉상에 중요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급락이 나온 이후로 중요한 매물대, 메이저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왔지만 그 메이저 라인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저는 올라오는 파동에 구리는 매도 베팅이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리에 대한 분석은 없었는데 그동안 처음으로 구리에 대해서 구리에 대해서 분석을 올렸죠. 떨어지는 파동에 수렴 후 수렴 후 하방 이탈 retest, 현재를 retest 구간으로 보고 올라오면 오일과 마찬가지로 매도 베팅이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로입니다. 어, 달러 차트랑 계속 비교해 가면서 분석을 하기 때문에 유로는 조금 수익이 괜찮았고 승률도 좋았고, 지금 현재 역헤드앤숄더로 넥라인을 돌파한 상황이죠. 강한 양봉으로 해서 저는 유로, 유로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온 이유는 달러 차트에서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반사적으로 자연스럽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온 거죠. 그래서 유로는 패턴의 목표값, 머리 크기만큼의 목표값을 열어두고 단기적으로 매수, 매수의 베팅을 들어가 있습니다. 매수의 베팅을 들어가 있고, 지금은 넥라인에서 아마 청산이 다 나갔어요. 청산이 다 나갔고, 제가 보면 가격이 머문, 하루 정도 머무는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서 상승장악형, 긴 꼬리가 달리는 윗꼬리죠. 윗꼬리가 달리는 상승장악형에 나갔다가 짧게 손절을 잡았는데 굉장히 짧게 잡았어요. 꼬리가 너무 길어서 손절을 짧게 잡았는데 그 손절을 건드리, 스탑 헌팅 당하고 올라가, 올라가는 파동에 짧게만 수익이 난 구조예요. 좀 수익이 크게 날 수도 있었는데 어, 손절을 건드려서 다시 올라가는 파동에 잡았기 때문에 더 낮은 시간 프레임에서 잡았겠죠. 네, 이 부근에서 우측 어깨를 만들고 있다. 네 시간 캔들을 보고 베팅을 했는데 제 손절을 건드리고 올라가더라. 좀 더 길게 잡을 걸이라고 후회하는 중입니다. 어쨌든 네 시간 프레임에서는 현재 상승. 이때 달러가 심하게 요동을 쳐서 스탑 헌팅을 하고 올라간 차트예요. 두 틱 차이로 스탑을 건드리고 올라가더라고요. 정말 그럴 때는 정말 화가 많이 나죠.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목표값이자 메이저 매물이기 때문에 올라오는 파동의 단기적인 매수 시그널에는 당연히 달러의 조정을 생각해서 매수를 받겠지만 가격이 메이저 매물대에 도달하면 매도 시그널에 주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오전과 당일 미국 장이 열렸을 때의 달러 반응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유로 차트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요 지지 라인까지 오면 메이저 매물대까지 유로가 상승을 할 것 해서 목, 패턴의 목표값을 도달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는 이제 매도를 봐야 되는 거고, 달러가 조정을 마치고 다시 올라가는 관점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서 움직이는 무빙에는 유로의 매수를, 달러가 다시 하락하는 조정을 이어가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유로는 매수 시그널을 발생할 거기 때문에 매수, 단기적으로 달러가 조정 구간 구십오 점 오 포인트까지 조정을 하게 된다면 메이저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유로의 매도. 약간 눈치가 빠르고 센스가 있어야겠죠, 매매할 때. 제가 그런 매매에 대한 센스는 굉장히 꽝이기 때문에 어, 유로에서는 딱히 큰 수익을 기대하고 있진 않아요, 현재.
네, 올려드린 차트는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네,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사 주차 비트코인 및 해외선물 차트 분석 코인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